요즘 주변에서 사람들을 만나면 가장 많이 인사말처럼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코로나 백신을 맞았는가 하는 이야기죠. 그래서 저는 그 질문을 하는 사람들마다 나는 아직 코로나 백신을 맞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코로나 백신을 이제 안 맞은 사람들의 얘기죠. 아, 그 나하고 같은 생각을 가졌군요. 나도 어떤 이유가 있어서 코로나 백신을 안 맞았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어떤 그 음모론적인 것도 있고 그 백신에 대해서, 그리고 백신을 믿을 수가 없다. 코로나 백신을 맞고 죽는 사람도 있더라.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어떤 종교적인 이유로 그런 것을 맞으면은 안 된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니, 나는 그런 이유로 인해서 백신을 안 맞은 것이 아니고 백신을 못 믿는다든가, 물론 백신을 100% 믿을 수는 없습니다. 믿을 수는 없지만 백신을 못 믿기 때문에 안 맞은 것이 아니고 또 코로나 백신이 나를 죽일 수 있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기독교인이기 때문이죠. 만약에 내가 어떤 죽음을 오늘이든 언제건 제가 죽음을 맞게 된다면, 세상을 떠나게 된다면 그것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죽는 것도 아니고 코로나 백신을 잘못 맞아서 죽는 것도 아니고 또 어떤 사고가 나서 죽을 수도 있죠. 교통사고가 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병이 걸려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세상을 떠나게 된다면, 제가 죽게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부르셔서, 저를 부르셔서 이제 너는 세상에서 이만큼 살았고 내가 너에게 세상에 남아있을 동안의 시간을 이만큼 주었는데 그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이제 너를 천국으로 불러들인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너는 천국으로 와야 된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셨다면은 내가 오늘이든 내일이든 또 몇십 년 후든 나는 세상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나의 생명에 대한 것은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것이지 이 세상의 어떤 문제라든가 백신이라든가 코로나 바이러스라든가 그 어떤 그런 죽음의 원인으로 인해서 내가 죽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한 번도 두려워해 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그리고 백신을 두려워하는 것도 없고 666 표를 두려워하는 적도 한 번도 없고요. 왜냐하면 성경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제가 믿고 살기 때문이죠. 제가 기독교인이기 때문이죠. 제가 드리는 말씀을 이제 성경적으로 해석을 해봐도 이것은 틀림없는 말씀이거든요. 저의 이 생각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생각이기도 합니다. 제가 성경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은 기독교인의 그 죽음이라든가 또 예수님의 죽음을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그 우리들이 그 사도신경을 하는데요. 기독교인들이 사도신경에도 분명히 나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서 죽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죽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받아들이시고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하면은 요한복음 19장의 말씀을 보면은 19장 10절에 빌라도가 가로되 내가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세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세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빌라도가 예수님께 그 질문을 하지 않습니까? 그 죽음의 문제를 놓고 하는 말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 전에 예수님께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 삶과 죽음에 대해서 나는 너를 죽일 수 있는 권세가 있다. 그렇게 빌라도가 말을 했는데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을 하셨어요. 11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시지 아니하셨다면 나를 해할 권세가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니라 하시니, 이렇게 11절에 말씀하셨죠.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본디오 빌라도 이 세상으로부터 마귀로부터 고난을 받아서 죽으시게 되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섭리하신 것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 역사 안에서 그 빌라도에게 권세를 잠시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하는 것이죠. 우리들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의 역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빌라도가 감히 예수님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사람도 아니고 예수님께서 빌라도와 같은 그런 사람에게 죽을 그런 예수님도 아니지만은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삶과 죽음의 문제가 이렇게 이루어졌다 하는 말씀이죠. 그리고 또 바울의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 바울이 로마로 가기 전에 배가 난파가 돼서 섬에 가게 됐는데 그 섬에서 독사에게 물렸는데 죽지를 않았습니다. 바울이요. 그 독사는 너무나 독이 강한 독을 가진 뱀이었기 때문에 반드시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너무나 신기하게 생각해서 그 신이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생각할 정도로 그렇게 강한 독을 가진 뱀이었습니다. 그 독사가요. 그런데 죽지를 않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하신 것이죠. 로마 군인들로부터 그 바울은 대단한 사람이라고 여겨서 또 로마에 가서 그것을 증거하게 하고 그 복음을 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런 역사를 하신 것이죠. 독사에게 물려도 죽지 않은 그런 역사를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런 바울이 바울도 사람을 살리고 죽이고 하는 큰 그런 이적도 일으키고 한 바울인데 그 바울이 복음을 로마에서 전하다가 마지막에는 감옥에서 그 목이 잘려서 죽지 않습니까? 그 순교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 바울이 왜 그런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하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복음을 전할 시간을 주셨는데 이제 시간이 다 돼서 하나님께서 이제 너는 너의 임무를 다 했다. 그러니 천국으로 이제 올라와라 하고 하나님께서 그 로마 군인들에게 그 죽일 권세를 잠시 주셨기 때문에 바울이 죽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기독교인의 죽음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이지 세상 사람들의 권세나 세상의 어떤 질병으로 인해서 살고 죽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왜 올리는가 하면은 세상 사람들도 그렇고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도 불안해하고 또 백신 때문에 불안해하기 때문에 그 이단들은 그것을 많이 이용합니다. 그래서 이단들의 그런 미혹이라든가 뭐 그런 백신 같은 것이 어떤 음모론적인 것이 있고 그것이 어떤 666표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받으면 안 된다. 그런 곳에 빠지면 안 된다. 그렇게 미혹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단이나 사이비 종교단체나 그런 세상 사람들의 불안한 마음을 갖게 자꾸 사람들을 미혹을 하는데 그런 것에 넘어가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에서 이 영상을 만들어 올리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세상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진정한 기독교인이라면 그런 주위의 그런 세상적인 말들에 미혹이 돼서 내 신앙생활에도 불이익을 갖고 그리고 불안한 마음을 가지면 일상생활 하는데 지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독교인으로서 그것은 부끄러운 것입니다. 나의 생명은 하나님에게 달린 것이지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또 성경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결정적으로 우리 기독교인들의 죽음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10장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을 잠시 보겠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네, 이와 같이 우리들의 생명은 하나님께서 소중하게 여기고 계시고, 그리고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지켜주시지 않겠는가. 이런 예수님의 말씀이죠. 우리는 우리들의 생명을 이 세상을 살고 떠나고 하는 그런 문제로, 죽음의 문제로 우리들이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 우리들의 아버지를 믿고 그 앞에 우리들의 생명에 관한 것을, 그리고 생명뿐 아니라 이 세상에서의 삶 자체를 맡기고 담대한 마음으로, 평안한 마음으로 성경에 있듯이 제가 항상 댓글에 제일 많이 올리는 것인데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런 마음으로 우리들이 살아나갈 때 좋은 기독교인으로서의 삶을 살아나갈 수가 있지요. 그리고 저는 제가 코로나 백신을 맞는다면 그 코로나 백신을 맞고 그 백신을 의심하면서 마음 한편으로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나가는 것보다는 이 백신도 나의 건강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일상생활을 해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백신의 종류의 선택은 요즘 제가 대체로 봤을 때 사람들이 화이자를 많이 선택을 하는 것을 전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매스컴을 통해서 그 통계가 계속 나오니까 그 통계를 보고 안전성을 서로 확인을 하고 선택을 하는 것이죠. 그와 같이 그 백신의 종류는 각자가 그 통계를 보고 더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선택을 하면 될 것입니다. 아무튼 요즘 질병이라는 이 환란날을 살아나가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우리들의 세상적인 그런 지식과 생각을 좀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맡겨놓고 우리들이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기쁘고 즐거운 생활을 좀 해나갔으면 하는 생각에서 그런 바람을 가지고 오늘 이 영상을 또 만들어 올려봅니다.